기생충, 킹덤, 다이너마이트. 여러분들은 이 단어들을 생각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이십 세기 대한민국 문화사 강의를 하게 된 오재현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 비티에스로 대표되는 한류 열풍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영향력 덕분에 한국의 국제적 위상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일까요? 이십일 세기 한류 열풍은 오늘날 한국의 젊은 청년 세대가 주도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한류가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 이전에도 한국에는 수많은 청년 세대들이 존재했고 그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문화 현상들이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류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십일 세기 한류는 그 직전 시기인 이십 세기 대한민국 문화사의 흐름을 구체적으로 파악할 때 그 특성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여러 문화 현상들을 살펴보는 것은 대한민국의 역사, 즉 한국 현대사의 전체적인 의미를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한국 현대사를 정치적 민주화나 경제적 산업화에 초점을 맞추어 이해해 왔습니다. 이제는 그 성과를 바탕으로 사회 문화적 측면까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 대한민국 문화사 강의를 통해 한류의 역사적 맥락을 파악하고 한국 현대사에 대한 이해 폭을 넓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컷! 끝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